자, 윤석열, 김건희가 살고 있는 관저 내인데요. 이 벤츠 차량 두 대가 갑자기 움직입니다. 이 중에 한 대는 윤석열이 타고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방탄 차량 마이바흐 S600, 이 차량이 그날 움직였어요. 2025년도 1월 3일 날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당시 급박한 상황이죠. 이대환 부장검사 등 150여 명이 지금 윤석열 잡겠다고 철문, 굳게 닫힌 하얀색 철문을 열고 들이닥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마도 윤석열이 이때 도망간 것으로 보입니다. 급박하게 차량 두 대가 도망간 걸로 보여요. 이 고양이 눈 뉴스 특종 동영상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만일 이게 사실이면은 정말로 큰 파장일 것 같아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비겁하게 체포영장을 피해서 도망가는 그런 사진 동영상입니다. 자, 굳게 닫힌 흰색 철문이 열리고 공수처와 이 경찰들이 윤석열 체포하러 가는 겁니다. 안에 커다란 버스 가로막고 있어요. 안에 경호 인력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자, 이때만 해도 쉽게 잡히는 줄 알았는데 내부 사진입니다. 안쪽에 보니까 급하게 뭔가 하나 차가 올라가고 한 대는 내려옵니다. GV80이라고 합니다. 이 차는 아마도 경호처 인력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자, 이때 위에서 차가 벤츠 방탄 차량이 씩 내려옵니다. 또 한 대가 또 내려옵니다. 통상 대통령이 움직일 때는 이 차가 두 대, 한 대는 가짜고 한 대는 진짜 차입니다. 한 대는 윤석열이 타고 있는 거죠. 급하게 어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아마도 내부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찻길이 있나 봅니다. 합참의장 공간적으로 연결이 돼 있나 봅니다. 정말 충격적이잖아요. 야, 이게 사실일까요? 이야, 대단합니다. 도망간다? 대통령이 도망을 가요? 다시 한번. 자, 이거 찍은 고양이 뉴스도 대단합니다. 아마도 이거 찍었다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지금 도망갑니다. 차 두 대, 벤츠 차량 두 대. 이야, 대한민국 대통령이 체포영장 사법 절차를 피해서 도망간다. 아, 기가 막히죠. 그 사이에 이 일이 있고 나서 이 김건희로 추정되는 여자가 계산책을 토리입니다. 토리의 계산책을 관저내에서 시키고 있어요. 기가 막히잖아요. 약 8분 정도 계산책을 시켰다는데 진짜 김건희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아마도 토꼈을 수도 있고 김건희가. 보세요. 토리로 추정되는 김건희로 추정되는 인물이 계산책을 유유히 시키고 있다.
국민들 염장 지르게 하는 거죠. 염장 지르는 거예요. 계산책을 즐기고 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 공수처 검사들 씩 내려옵니다. 씩 내려오는데, 자, 김용민 민주당 의원입니다. 자, 충격적인 제보가 있다고 합니다. 충격적인 정보를 접했습니다. 체포 시도 당일 공수처 검사 한 놈이 경호처 200명이 모이도록 시간을 벌어줬다고 합니다. 200명이 모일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줬대요. 공수처 검사 한 명이. 이미 나온 기사, 경찰이 경호처장 체포하려고 했을 때 막은 공수처 인사가 바로 이놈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찰은 이 당시에 마지막 저지선이었죠. 200명이 스크럼을 짜고 이 사무직 경호처 인력까지 총동원돼 가지고 마지막 저지하고 있는 이 당시에 경찰이 경호처장 체포하자 하니까 공수처 검사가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반대를 했대요. 바로 이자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쯤 되면 공수처는 체포 수사할 의지가 없다고 봐야 한다. 반면 경찰은 어떻게든 현장에서 체포하려 했다고 한다. 경찰이나 심지어 검찰에게 사건을 다시 넘기고 공수처 이 조직은 폭파하는 게 만인에게 도움이 되는 길로 보인다. 이놈이 누구인지 신원 파악이 됐다. 너는 내란 부역자로 몰릴 수 있음을 경고한다. 야, 김용민 <laughs> 국회의원, 점잖은 이 김용민 의원이 이 정도로 분개할 정도면은 이 정말 심각한 거예요. 자, 모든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거 잡기를 간절히 원했잖아요. 잡기를. 전 세계적으로 CNN, 로이터, 뭐 AP, AFP, 일본, 중국 모든 언론이 대한민국의 이 용산 관저 하나 김건희 윤석열 잡기만을 이 시선을 다 고정하고 지켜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 공권력이 나서서 체포하는데 실패를 한 거야. 정말로 창피한 것이고 국가 신인도 빵점이에요. 정말 큰일입니다. 그런데 공수처 안에 이 내부 첩자가 있는 것 같아요. 공수처장 오동훈도 이것도 수상해요. 보니까. 정말로 잡을 의지가 있는지 100명에서 150명 투입하는 게 맞나요? 안에 경호 인력이 최소 500에서 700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150명, 120에서 150명 투입해서 잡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진짜 잡을 의지가 있었던 겁니까? 그러면서 이제 허탕치고 내려오는 거예요. 허탕치고 내려오면서 보면은 표정 확대된 사진이 있는데 씩 웃는 듯한 그런 표정들도 있어요. 보면. 그래서 국민적 비난을 지금 사고 있다. 이 공수처의 의지가 의심을 받고 있다. 지금 4년 동안 출범한 지 4년 동안 기소한 건이 한 건도 없어요. 완전히 세금만 축내고 있는 겁니다. 이거 폭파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오동훈을 이자를 파면하고, 오동훈 공수처장을 파면하고 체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한심한 자, 대한민국의 공분을 사고 있어요. 모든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체포하기만을 바라고 있어요. 이 경찰 조직도 이번에 명운을 건 거 아니에요? 윤석열 체포에.
체포에 실패하고 윤석열이 살아나는 있으면 다 죽는다고요. 이 공무원들이 그 정도 할 정도면 결기를 보인 거거든. 경찰이. 그러면 잡아야지. 정말로 공분을 사고 있어요. 공수처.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공수처 이 내부 첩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첩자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영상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저내로 진입하는 공수처와 경찰. 버스에 가로막혀 있고, 자, 벤츠 차량이 내려옵니다. GV80이 올라가고 내부에서 급박하게 움직였나 봅니다. 이렇게 벤츠 두 대가 씩 내려와서 도망가는 듯한 이 시간에 움직일 일이 없잖아요. 이게 고양이 뉴스가 거짓말을 할 일도 없고, 이거 찍은 건 사실 아닙니까? 찍힌 건. 두 대가 급박하게 벤츠 차량이 움직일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윤석열이 이 당시에 토끼지 않았나, 도망가지 않았나 하나 싶어요. 옆에는 합참의장 공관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공관. 그쪽으로 이동 통로가 별도의 쪽길이 있었나 보여요. 비상시에 이동할 수 있는. 아마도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왔겠죠. 다시 슬쩍 돌아왔겠죠. 이 급박한 시기에 도망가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었나 봅니다. 자, 정말로 치밀한 자네요. 아주 치밀하게 체포에 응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에 그런 계획을 세웠나 봅니다. 이 대통령이라 할 수 없어요. 쫓아내야 됩니다, 완전히.